아니 구독자가 이게 마로 지금이야.
개소리 집어.
어, 어. <laughs> 그거 일리가 있구만.
엠 하나 득 저장군 가지니까 돼요.
심중된 좀 아니 라요?
이 너무 많이 없다는 것이요.
그리고
이번 하가에 많이 에서 십줄 할 시간 없어요.
요즘 만큼 한가하지가 않아.
분명 지금쯤 하고 있을 겁니다.
가서 좀 하자고. 예 형님, 자들 가시죠.
음. 이게 뭐요?
아무래도 하는 것 같습니다.
하기사 공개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그거 일리가 있.
잠깐.
내 머리
이야기는
가야! 아, 이 잠깐 두 두 네 모두 하고 네.
뭐 뭐야?
어, 보나마나 게 많을 텐데.
공부를
야 임마, 너 정말 하고 싶어!
정구
야, 야 임마!
에휴, 로 말을 지랄이야.
이 친구 나보다 더 이만 여동생 나보다 어인가 나는 게 말이 돼? 말이 돼? 안 돼 임마! 뭐요? 너 정말로 뒤지고 싶어?
이보세요. 여긴 지금 중환자실입니다. 나가서 산후
란 말이야! 오케이. 따라와. 빵빵.
아, 병신들. 어쨌든 엠대이 저 병신 가지고 모두 만두 다 아우 영산 만들
이건 우리 공도자를 완전히 깔본 겁니다.
허, 이거 직무태만이라니. 허, 참.
어디 셀로 기구요.
여러분, 근절 올리겠습니다.
마약을 너무 많이 제공하겠습니다.
마약 좋아 좋아 아주 좋아.
참고로 는 중으로 올리겠습니다. 아, 저 새끼들 아, 지동 살벌이야.
아, 난 어디 진짜 뭐
뭐요?